작전.
새로운 임무가 도착했.
만차인데 뭐 실제 전투력이 틀린가? 전투 시작! 되, 됐다! 서버 구축은 성공이야. 이제 연합으로 통하는 가상 서버만 구축하면 돼. 하, 평소에 프로그래밍 수업을 들어두길 잘했어. 돌아가면 난독화 공부도 좀 해야겠... 뭐야 뭐야 여기 어디지? 아스가르드 함 아닌가? 채! 어디에 숨었지? 신호 추적 중이다. 언제 또 해킹할지 모르니 서버 정보는 그쪽에서 예의주시하도록. 괜찮아. 연합군으로 통하는 서버만 만들면 만들면 뭐지? 제국군의 게릴라 공격이 유난히 심하던 어느 날, 우린 픽시 아카데미로부터 구조 요청을 받았다. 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전 픽시 아카데미 소속 교사 오필리아라고 합니다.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기습 공격이라도 당한 거야? 논문 심사단이 타고 오기로 한 함선에서 제국군이 쏟아졌어요. 그리고 아카데미가 엉망으로. 게, 괜찮으세요? 얼굴이 창백해요. 아이들, 아이들 괜찮을지. 아카데미 학생들이라면 다행히도 대부분 대피소로 이동했다는 정보야. 기지적인 생존율이라, 기적적인 생존율이라 너무 걱정하지 마. 그런가요? 한번 직접 연락해 보시겠어요? 잠시 후. 뭐 어떻게 들어가는 거야 이거는? 얘들아, 괜찮니? 선생님? 오필리아 선생님이세요? 그래 나야. 다들 무사한 거지? 응? 선생님, 라시스 좀 구해주세요. 네? 방금 그 뱅글뱅글 안경 끼고 있는 애가 라시스였죠? 구해달라니 그게 무슨 말이니? 아직 아카데미에서 못 빠져나왔어요. 저를 몰래 도망가게 해주려고 제국군의 서버를 해킹하다가. 제국군 서버를 해킹? 무슨 말하는 거야? 전문가도 아니고 민간 픽시가 그런 걸 할 수 있을 리가 없잖아. 라시스라면 가능해요. 그 아이라면 충분히. 함장님 부탁입니다. 제발 라시스를 구해주세요. 저 행성은 이미 제국군이 점령했어요. 지원부대가 오기 전에 들어가는 건 자살행위라고요. 그럼 저 혼자서를 구하러 가겠습니다. 저 안에 있는 걸 뻔히 알면서 놔둘 순 없어요. 이봐. 차라리 죽겠다는 건가? 어쩔 수 없군. 미나, 픽시부대 대기시켜. 네? 진심이세요? 행성에 있는 제국군을 전부 전멸시키는 것도 아니고 낙원의 픽시를 구하는 정도라면 할 수 있을지도 몰라. 푸른하양 주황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에 또 봬요. <laughs> 안녕히 가세요. 자신이 있는 건 아니지만 할 수 있는 건 해봐야지. 우린 연합군이잖아? 픽시 아카데미 구조, 구조와 놈들의 침투 경로를 알려줘, 오필리아. 감사합니다. 그렇게 우리 구출작전이 시작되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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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쪽입니다. 이쪽으로 진입하는 게 가장 빨라요. 제국군 놈들이 모여있는 걸 보니 그런 것 같네. 으. 걱정하지 마. 어떻게든 안쪽까지 들어가 볼 테니까. 아, 친구분이 없으니까 허전한데? 네. 응? 저게 뭐지? 뭔가 빛나고 있는 것 같은데. 함장님, 저 타일 근처로 연합군의 서버가 잡히고 있어요. 뭐? 그게 무슨 말이야? 확실한 건 접촉해봐야 알겠지만 저 타일에 연합군만 받을 수 있는 신호가 있는 것 같아요. 그렇다면 혹시 구조 신호? 파서 손해볼 건 없겠지. 일단 접촉해보자. 저기 전멸. 어, 깔끔한데 우리 편 죽어도 상관없고.
이에요.
그러면 방어력 갖고
내게 맡겨.
어디 보자.
오, 잘하는데? 뭐 하고 있나?
아우, 사거리 짧어. 일단 아, 안되나? 아, 얘가 길 막고 있구나. 이런.
들어와, 들어와.
어... 가로 공격.
아!
파이팅이에요.
이쪽 아니야. 여기 쏘자. 얘까지 잡고.
가자.
그 다음에 아, 저기까지 안, 안 되네? 여기! 일렬! 그렇다지만 둘 다 잡고. 한 번 더! 좋아. 야, 이제야 저걸 좀 잡기 시작하는구나. 그래, 이거지. 친구에 의지 안 하고 싸우는 거. 아, 이게 얼마만이냐.
잘하는데?
친구에 의지하지 않고 내가 혼자서 싸움이 되는 게 이게 얼마만이야. 저기 이거밖에 없을 리가 없겠지? 이야! 찔러 넣어, 일단은. 오, 뭐야. 공룡증가? 누가 버프를 쓴 거야? 이게? 빙결? 괜찮아. 그래도 범위 안에 들어와 있어. 어어. 어, 뭐야.
출격 완료다.
그, 침묵도 걸렸는데? 일단, 이거 한번 쓰고.
레아스
얘 한 방에 안 죽네?
내게 맡겨.
뭐야, 똑같이 생겼는데 얘는 왜 안 죽어?
라헬, 작전 지역에 도착했습니다.
자, 막타. 사라져라!
내게 맡겨.
다들
오,
생각보다 할만한 것 같은데? 지원군이 센 애가 오나? 어...
아!
명령을 내려주세요.
얘가 정예병이지?
지, 지지 않을 거예요.
들어와, 들어와.
아, 얘, 얘는 그 공격 아니구나. 잡을 수 있나? 얘네 둘이 때리면?
지, 지지 않을 거예요.
스킬을 써! 한 명한테 쓰는 거지만, 아, 안 죽네? 어, 그냥 그냥 평타 쓰자.
야,
아, 그마저도 미스. 이게? 둘밖에 없나? 사방에 제육군 슈트 신호폭자 어떤 쉽더라. 그러면 그렇지. 다른 곳에서도 몰려오기 시작했어요. 걱정하지마.
내게 맡겨라.
맡겨만 주세요.
이거 들어가면 게임 끝나나 설마? 신호받고 어 클리어 되나? 연합군 제발 확인해주세요. 저는 별관 쪽에. 아 뭐야 뭐야 갑자기 왜 이래? 안 보이는 곳에서 공격했나? 누가 조사 좀 해봐. 무슨 일이지? 디버프 코드입니다. 서버와 함께 전송한 거예요. 가상 서버로 이런 걸 할 수 있는 사람은 라시스뿐이에요. 별관은 어디야? 바로 안쪽입니다. 그럼 목표는 별관이다. 서버로 전송한 코드라 오래 못 갈 겁니다. 그 안에 제국군을 처리해야 해요. 알았어.
뭐 하고 있나?
어, 우리 편은 버프고 저건 디버프인가? 좋은데.
이제 뭘 하죠?
어, 스턴까지. 오호, 완전 좋은데? <gasps> 맙소사. 어마어마하잖아. 이러면 뭐 여러분들 쯤이야. 어...
무슨 일?
크리가 쉽게 터져주려나?
야,
좌우로 한 번씩 쏘면 되는데 이런 이런 쉽지 않군.
화이팅이에요.
가자.
얘 정도야 끝내놓고 요 정도는 좋아 좋아.
운명을 내려주세요.
디버프 힘이고 한 방이죠.
들어와, 들어와.
다들
됐다. 끝난 것 같은데? 뭐야, 저 밟으니까 그냥 끝, 상황이 끝나 있는데 게임이? 왜 저 정도 놈들을 상대로 고전하는 거야? 뭐가 어쩌고 어째? 저 정도 놈들? 이게? 나 이름에도 무스펠까지 노엘까지 물리친 인물이거든? 다들 정신 차려! 한 번에 가는 거다. 뭐야, 큐브의 공격력이 증가했어. 제국군 놈들 사이가 장난 아니군. 하긴 아카데미는 이미 저놈들을 점령한 거나 마찬가지니까. 근데 큐브의 공격력은 왜 오르는 거야? 시간이 지날수록 사기는 점점 더 높아질 겁니다. 공격력도 강해질 거고요. 감당 없어 없을 만큼 강해지기 전에 서둘러주세요. 채! 망할 제국군 놈들, 우리 얕보지 말라고. 오! 반격. 오, 스턴! 이런? 오, 뭐야, 또 나오잖아. 야, 씨, 얼마만큼 나오는 거야? 또 다른 제국군이? 어라? 저 슈터 시리얼 넘버가 연합군 소속이네요? 하지만 우릴 타겟으로 하고 있는데? 저건 아카데미 소속 슈트로군요. 마나번 연구를 위한 시험기를 사용하고 있었는데 저것마저 빼돌렸을 줄이야. 공격을 당하면 에너지 충격으로 마나가 불타버릴 겁니다. 주의하세요. 알았어.
내게 맡겨라.
아, 그렇단 말이지. 음, 사과가 되는 애가 얘밖에 없나?
명령을 내려주세요.
그 다음
잘하는데?
한방! 이 아니네? 스킬 쓰지 뭐.
야!
괜찮아 괜찮아. 이 정도쯤이야.
뭘 하죠?
출격 완료다. 들어와, 들어와.
어... 어 잠깐만, 상태 이상 회복할 수 있잖아. 이거 쓸까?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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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라헬,
얘가 이게 에어 레이드가 있잖아. 다음번에 에어 레이드 쓰면 되겠네.
오, 잘하는데?
어... 한 번에 잡지 못하네? 얘를 잡을까? 두 번!
아! 아!
명령을 내려주세요.
그 다음 마나번이 무슨 뭐 큐브가 계속 나오는데 마나번이 뭔 소용이냐? 자자자 써보라고. 어어 뭐 생각보다 별로 안 센데? 자, 더 튀어나오는 애 없겠지?
뭐 하고,
무슨 일이시죠?
가자! 에어 레이드!
에어레이드!
뭐 하고 있어?
어? 어? 한 번에 다 정리는 안 되는걸? 하, 아직 레벨이 덜 찍혔나, 아, 스킬 레벨 덜 찍혔나봐요. 더 강해질 필요가 있겠군.
파이팅이에요.
잘 가라! 현재 제국군 슈트 전멸, 안쪽으로 이동합니다. 신전처럼 전투 여러 번 하나? 별관이라고 했지? 서두르자. 네! 아니네, 한 번이네? 오, 돈 사만원. 지금 가난한 저에겐 이것도 크죠? 뭐야, 근데 돈밖에 안 주는데? 경험치도 안 올려주는데?